선생님, 앞으로 평생 약을 달고 살아야 합니다. 지금 관리 못하시면 큰일 납니다. 매년 받는 건강검진. 하지만 그날 의사의 말은 제게 사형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결과표에는 당뇨 전 단계, 고혈압 위험군이라는 붉은 글씨가 선명했습니다. 그동안 건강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 몸속 혈관은 이미 기름때로 막혀 터지기 직전에 시한폭탄과도 같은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매일 아침 혈당을 재고 혈압약을 삼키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내 인생도 끝이구나 하는 절망감에 빠져있던 그때 창고 구석에서 먼지 쌓인 자전거 한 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약과 병원에 의지하던 한 평범한 60대 남자가 어떻게 자전거 한 대로 자신의 운명을 바꾸었는지, 그리고 제가 그 과정에서 발견한 잘못된 운동 상식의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이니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무작정 달렸습니다. 땀을 많이 흘려야 운동이 된다. 숨이 턱까지 차올라야 살이 빠진다는 말을 굳게 믿었죠. 매일 아침 공복에 1시간씩 젊은 사람들을 따라잡으려고 죽을 힘을 다해 페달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운동 직후 혈당은 오히려 더 치솟았고 혈압은 불안정했으며 무릎과 허리 통증만 나날이 심해졌습니다. 역시 운동도 소용없구나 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순간 저는 제 방법이 완전히 틀렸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깊이 있게 조사한 최신 스포츠 의학 연구 결과들은 60대 이상의 당뇨, 고혈압 환자에게 고강도 인터벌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격렬한 운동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극도로 흥분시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코르티솔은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혈액으로 방출시켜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혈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격렬한 운동은 순간적으로 혈압을 위험한 수준까지 끌어올려 약해진 혈관에 치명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 제 목숨을 담보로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타야 하는 걸까요? 제가 수많은 자료를 분석하고 몸으로 직접 실험하며 찾아낸 혈당과 혈압을 잡는 기적의 페달링 3원칙입니다. 첫째, 속도보다 리듬입니다.
중요한 것은 빨리 달리는 것이 아니라 가볍고 꾸준하게 페달을 돌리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cadence라고 하죠. 1분에 80에서 90회 정도, 마치 재봉틀이 돌아가듯 경쾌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리듬은 우리 몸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태우게 만들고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혈액순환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최적의 심박수 구간을 유지시켜줍니다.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편안한 강도, 이것이 바로 내 몸을 살리는 최고의 속도입니다. 둘째, 공복보다 식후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꾸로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침 공복 운동이 지방을 태우는 데 좋다는 것은 건강한 젊은 사람들에게나 해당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순간은 바로 식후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바로 그 순간 말이죠. 이때 자전거를 타면 우리 몸의 허벅지 근육이 혈액 속에 넘쳐나는 포도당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에너지로 사용해버립니다. 즉, 췌장이 인슐린을 쥐어짜내지 않아도 운동 자체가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해주는 것입니다. 식후 30분 뒤 30분간의 편안한 자전거 타기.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셋째, 자세가 생명입니다. 아무리 잘 타도 자세가 잘못되면 무릎과 허리 통증으로 운동을 포기하게 됩니다. 안장 높이가 가장 중요합니다. 안장에 앉아 페달을 가장 낮은 지점에 두었을 때 무릎이 살짝 굽혀지는 정도가 내 몸에 맞는 최적의 높이입니다. 안장이 너무 낮으면 무릎에, 너무 높으면 허리에 부담이 갑니다. 허리는 너무 꼿꼿이 세우기보다 자연스럽게 살짝 숙여주고 핸들은 꽉 쥐지 말고 가볍게 얹어두듯 잡아야 어깨와 손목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원칙을 철저히 지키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병원에서 재검사를 받은 결과 제 혈당 수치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혈압 역시 안정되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에 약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결과표를 보며 도대체 무슨 운동을 하셨습니까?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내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내 몸에 맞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실천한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결국 당뇨와 고혈압과의 싸움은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방식을 바꾸는 적극적인 노력에서 승패가 갈리는 것이었습니다.
죽기 위해 페달을 밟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페달을 밟는 법을 깨닫는 순간 당신의 몸은 반드시 보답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절망 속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먼지 쌓인 자전거를 꺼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페달링을 응원하며 혹시 자전거에 대한 또 다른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